오늘은 이 에이아이 쓰리를 미리 한번 체험해 보시라고 파인드라이브 에이아이 쓰리의 그 메인 메뉴라든지 그 메뉴 설정하는 그 부분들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 이게 카메라를 아래로 내려보면 에이아이 쓰리 연결을 해놨죠? 에이아이 쓰리 연결을 했고, 이게 에이아이 쓰리인지 투인지 혹시 헷갈려 하실까봐 여기 보시면 환경 설정, 시스템, 사용 설명서를 볼까요? 차량 모니터에서 한번 봅시다. 사실 밑에 있는 시스템 정보 보면 되는데 거기에 시리얼 넘버가 나와가지고 그거 편집하려면 상당히 귀찮습니다. 유튜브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거 설명서 다운로드 받는데 상당히 오래 걸리네. 괜한 걸 했나? 어, 설명서가 아직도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이 설명서 느리게 나오는 건 옥타코어와 관계가 없겠죠? 아니, 어느 정도 그래도 영향을 줄 것 같은데, 이 정도 속도라면 쿼드코어인 에이아이 투에서는 얼마나 더 삽질을 할까요? 이거 뜨려면 이제 세워라 내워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도 안 나오네. 이 뭐가 문제지? 안 되겠습니다. 일단 설명서 패스. 이 또 휘남에서 멈출 거 아니야. 데이터를 안 킨 것도 아니에요. 스마트폰을 보면, 저 스마트폰에, 자, 여기 보이죠? 다, 다 연결도 해놨잖아요. 그쵸? 자, 여기 블루투스 tethering을 켜놨어요. 이 tethering을 켜놔서 그러나? 그럼 핫스팟으로 바꿔보겠습니다. 핫스팟. 자, 테더링 끄고, 자, 테더링 끄고 핫스팟을 켰고, 그럼 여기, 여기 지금 핫스팟으로 바뀌었죠? 이 상태로 다시 한번 켜볼게요. 자, 설명서 뒤로 갔다가 차량 모니터에서 설명서, 아, 좀 나와라. 몇 분째 이러고 있는 거냐? 아, tethering이 문제였네요. 자, 핫스팟으로 보니까 금방 보입니다. 이게 에이아이 쓰리라는 걸 보여주려고 지금 이지랄을 했네요, 제가. 자, 여기 보이죠? 에이아이 쓰리는, 예, 에이아이 쓰리입니다. 지금 하는 거. 자, 설명서 어디 좀 볼까? 운전 중에는 조작하지 말고, 지금 운전 안 하고 있으니까 교통법규 준수하고 있죠. 자, 설명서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런 설명서 볼 수 있다라는 거. tethering으로 하지 마세요. 많이 느리네요. 핫스팟도 느린데 tethering은 오죽하겠어요? 자, 이제 옵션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파인드라이브 에이아이 쓰리를 구성하고 있는 메인 메뉴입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이 환경 설정을 살펴볼 거예요. 자, 환경 설정 눌러서 여러 가지 메뉴가 나와요. 뭐 휴대폰 연결부터 총 다섯 가지의 메뉴가 이 내비게이션 메뉴가 보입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보면 휴대폰 연결, 소리, 화면, 유용한 기능, 시스템. 시스템은 딱 뭐 세 가지밖에 없어요. 요거는 제가 안, 안 열 거예요. 요거, 요거 모자이크 처리하는 거 너무 귀찮아요. 그래서 사용 설명서는 조금 전에 봤고, 업데이트는 현재 업데이트 항목이 없으니까 업데이트 할 게 없겠죠?
다음으로 유용한 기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용한 기능 얼마나 유용한지. 자, 시작 시 자동 실행 앱 설정. 요거는 저는 파인 뮤직으로 해놨습니다. 음악을 듣는 걸 좋아해서 지도를 바로 부-, 보실 분들은 아틀란을 하셔도 되고, 나는 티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티맵 하셔도 되고, 유튜브를 바로 보실 분들은 유튜브를 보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파인 뮤직 간단하게 갔습니다. 다음으로 안드로이드오토 자동 실행. 이거는 자동차 시동 전원이 켜지면 바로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가 실행되게끔 하는 건데, 저는 오프 해놨어요. 이거 바로 켜지면 오작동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안 일어나시는 분들도 있는데 특정 펌웨어와 좀 충돌이 나는 건지 저도 간헐적으로 요 오류가 좀 나가지고 이거를 켜놓은 상태로 처음에 뭐 블루투스 통화를 했을 때 먹통이 되는 현상도 있었고, 네, 그래서 저는 이거 꺼놨습니다. 그리고 세이브, 세이프 터치. 아, 요거 좋은 것 같아요. 요 세이프 터치 요거 뭐냐면 유튜브로 가서 보시면, 자, 유튜브에 아무거나 일단 틀어볼게요. 보통 요즘 프리미엄 가입 안 하시면 광고가 나옵니다. 광고. 그래서 광고, 그 광고 오 초 지난 다음에 뭐 광고 건너뛰기를 눌러야 되는데 이걸 바로 스킵해줘요. 여기 나오죠, 광고. 자, 보시면 바로 스킵을 해주죠. 요거 좋은 기능 같아요. 요거는 요건 마음에 들었어요. 자, 다시 다음으로 휴대폰 지피에스를 활용해서 지도 앱 사용. 요 옵션을 꺼놓으면 자동차 순정 내비게이션의 지피에스 정보를 받아서 아틀란이 길을 찾습니다. 근데 휴대폰의 지피에스를 받을 땐 이거를 누르면 되는 거죠. 이렇게 켜서 실행. 그래서 휴대폰에서 에이아이 앱이 실행되어야 정상 동작한다라는 거. 이런 경고 문구들이 있으니까 요런 경고 문구들은 좀 빨갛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빨갛게 하는 거. 자, 그리고 엘이디 조명. 이 엘이디 조명은 현재 on으로 돼 있잖아요. 이게 on으로 되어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자, 저렇게 엘이디 불빛이 들어오죠. 그럼 한번 off를 해볼게요. 자, off. 여기 off를 누르면, 자, 불이 꺼졌죠? off를 누르면 그냥 그 불 꺼지는 거, 그 기능 하나입니다. 차라리 여기에 엘이디 조명에다가 못해도 삼원색 정도, 뭐 지금은 색 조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블루밖에 안 나와요. 블루밖에. 빨각도 나오고 빨강색, 초록색 이런 것도 좀 나오게 하면 좋긴 하겠는데 뭐 그런 부분 좀 아쉽긴 하고요. 그리고 언어, 언어는 한국어, 그냥 한국어로 하시면 됩니다. 여러 언어들이 있는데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한국어 말고도 영어밖에 없네. 두 개밖에 없네요. 네, 요 둘 중에 하나 뭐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화면 한번 가볼게요. 화면. 화면은 딱 세 개 옵션이 있네요. 동영상 표시 금지, 동영상 앱 전체 화면 시계 표시, 소프트키 위치 변경. 자, 동영상 표시 금지는 이거는 이거를 실행해 놓으면 자동차가 십 킬로미터 이상 속도에서는 이거 영상이 안 나옵니다. 앞에 이렇게 경고 문구가 떠요. 근데 이거를 꺼놓으면 그냥 계속 쭉 나옵니다. 자, 다음으로 소프트키 위치 변경. 저는 현재 왼쪽에 가 있잖아요. 오른쪽을 누르시면 오른쪽으로 갑니다. 단지 이 기능 하나예요, 이건.
편한 쪽으로 하시면 돼요. 이 전체 상태에서 여기 핸들을 잡고 있다가 바로 이쪽으로 가는 게 편하죠. 근데 만약에 오른쪽일 경우 이렇게 있다가 이만큼 뻗어야 되잖아요. 그죠? 이게 얼마 차이 안 나는 것 같지만 상당히 민감한 문제입니다. 운전자 하시는 분, 운전하시는 분들에게. 자, 그 다음에 소리. 소리는 이제 뭐 자동 음량 조절, 자동 음량 조절은 뭐 음성 안내가 나올 때마다 미디어 음량이 줄어드는 거 괜찮습니다. 이런 거 켜두면 좋아요. 터치음, 내비게이션이라든지 기타 이런 우리가 쓰는 이런 디지털 콘텐츠적인 것들, 디지털 미디어들은 터치감도 중요하지만 내가 얘랑 정말 인터랙션 하고 있다라는 걸 느낄 때는 이 청각적인 요소도 중요합니다. 만약에 터치음을 없이 하면 내가 이걸 누르는 건지 아니면 뭐가 실행이 된 건지 좀 감각이 둔해져요. 그리고 좀 아, 인터랙션이 좀 안 좋구나 라는 게 느껴지죠. 여러분들 뭐 배틀그라운드나 이런 거 할 때도 생각해보면 내가 총을 쐈는데 총소리가 안 들려봐요. 내가 총을 쏜 건지 아니면 누굴 맞춘 건지도 모르잖아요. 이 터치음은 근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는 좋아하니까 켜두, 켜둘게요. 자, 그리고 블루투스 오디오 연결, 휴대폰과 블루투스 오디오를 연결하는 거, 요거 뭐 옵션을 체크하면 당연히 휴대폰의 블루투스랑 같이 연결이 되겠죠. 그리고 순정 라디오와 지도 안내 동시 실행, 이것도 마찬가지로 옵션을 해제하거나 뭐 끄는 정도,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휴대폰 연결을 보시면 여기는 딱 지금 저는 아까 핫스팟 켰으니까 핫스팟만 연결이 돼 있죠. 근데 한 번 더 누르시면 갖고 있는 휴대폰 기종에 맞춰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폰 자동 설정, 아이폰 자동 설정을 하든지 아니면 수동 설정으로 테더링 및 모바일 핫스팟을 연결을 하든지 이렇게 골라서 하시면 돼요. 이게 에이아이 쓰리의 전체 옵션입니다. 이 메인 메뉴에서도 보면 이 위에 이 이걸 뭐라, 네모, 네모 네 개 보이는 애들 홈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홈키. 스마트폰의 홈키 있죠? 홈키. 이건 스마트폰의 홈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이거는 일정 정보들이 있을 때 업데이트가 뭐가 됐다, 뭐가 또 될 거다, 뭐가 안 되고 있다. 현재 공지는 세 개 정도 올라와 있네요. 이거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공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그리고 요거는 블루투스 스피커, 블루투스 오디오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블루투스 오디오. 지금 제 스마트폰이 블루투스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럼 스마트폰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 게임을 틀어볼게요. 소리 들리죠? 제가 즐겨하는 게임이에요. 이 게임 클래시 로얄. 만약에 이걸 끄면 어떻게 되냐면, 노래 아무거나 일단 하나 틀어볼까요? 노래를 이번에 틀어볼게요. 송하의 네 소식을 틀어놨습니다. 여기 성하의 네 소식. 자, 송하의 노래가 들리고 있죠? 요 블루투스 오디오를 키면 소리가 나요. 근데 이걸 끄면, 이 옵션 끄면 어떻게 되냐면, 자, 소리가 안 나죠? 이 기능이에요. 이건 너무 어려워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요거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핫스팟 바로 이쪽으로 연결되는 바로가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아이콘. 이렇게 이 에이아이 쓰리의 메뉴들을 한번 살펴봤어요. 기본적인 메뉴들은 상당히 이런 형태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에이아이 쓰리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구입할 예정이라거나 아니면은 한번 찾아보고 있던 분들, 이 지금 메뉴를 한번 살펴보시면서 아, 내 차에서도 이렇게 나오겠구나 한번 미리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요즘 차량들은 내비게이션도 커가지고 조금 더 화면이 이쁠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저는 내비게이션 크기가 좀 작다 보니까. 여튼 이렇게 에이아이 쓰리를 아직 체험해보지 못하신 분들에게 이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해볼게요. 감사합니다.